노후를 망치는 5가지 지나침과 여러분, 지금부터 말씀드릴 3가지 이야기는 모두 실화입니다. 첫 번째, 서울 강남에서 30년간 사업을 운영하던 김씨. 자산 15억 원, 연 매출 20억 원. 하지만 65세에 뇌출혈로 쓰러진 후 3년 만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현재 월세 30만원 고시원에서 국민연금 40만원으로 하루 한 끼를 때우고 계십니다. 두 번째, 대기업 35년 근속 이씨. 퇴직금 2억 원, 국민연금 월 150만원. 하지만 퇴직 5년 만에 모든 돈이 바닥났습니다. 자녀 결혼 비용, 손자 육아 지원, 의료비. 지금은 70세에 새벽 배달로 하루하루를 버티고 계십니다. 세 번째, 평생 검소하게 살며 8억 원을 모은 정씨 부부. 하지만 배우자가 치매에 걸리면서 요양비가 월 450만원. 5년 만에 예금 3억 원이 모두 사라졌고 아파트마저 팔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이 뭘까요? 나는 준비했다고 생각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망가지는 건 준비를 안 해서가 아니라 잘못 준비해서입니다. 오늘은 충격적인 통계 하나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나라 65세 이상 노인 빈곤율 38.2%, OECD 1위입니다. 10명 중 4명이 빈곤층. 하지만 이분들도 직장 생활할 때는 중산층이었습니다. 퇴직하는 순간 빈곤율이 4배 이상 올라갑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오늘은 NH투자증권 시대행복 리포트 내용을 바탕으로 노후를 망치는 5가지 지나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오늘 당장 실행할 수 있는 구체적인 체크리스트를 드리겠습니다. 조선시대의 지혜. 여러분, 이 물건 보이시죠? 조선시대 계영배입니다. 한자로 경계할 개, 가득할 영, 잔배, 가득 참을 경계하라는 의미죠. 이 잔에 술을 70%까지 채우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욕심내서 80%, 90% 채우는 순간 와르르르 잔 속의 모든 술이 바닥으로 빠져나갑니다. 사이펀 원리로 만들어진 술잔입니다. 조상들이 전하는 메시지. 지나침은 부족함만 못하다. 우리의 노후 준비도 정확히 계영배와 같습니다. 욕심을 부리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집니다. 오늘 말씀드릴 노후를 망치는 5가지 지나침. 과신 막연한 낙관, 과욕 자녀에 대한 과도한 희생, 과소 필요 작은 과소평가, 과다 부동산 편중, 과소비 계획 없는 지출. 자, 시작하겠습니다.
과신 나는 잘 될 거야. 과신의 실체. 설마 내가 굶어 죽기야 하겠어? 나는 건강하니까 70세까지는 일할 수 있어. 이런 생각 해보셨죠? 제가 상담한 분들의 90% 이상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바로 과신입니다. 실제 사례 K씨 55세 자영업자. 25년간 강남역 부근 한 식당 운영. 월 순수익 400에서 500만원. 나는 정년이 없어. 70세까지도 일할 수 있으니까 노후 걱정 없어. 3년 전 갑작스러운 당뇨 합병증. 시력 악화로 음식을 만들 수 없게 되었고 코로나까지 겹치면서 결국 가게 문을 닫았습니다. 현재 상황. 권리금 1억 5천만 원 날림. 국민연금 월 45만원. 저축 거의 제로. 아내가 편의점 야간 알바로 생계 유지. K씨의 말 아무도 이렇게 될 거라고 말해주지 않았어요. 아니, 누군가 말해줬어도 저는 듣지 않았을 겁니다. 통계로 보는 과신의 진실. 질문 몇 살까지 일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50대 응답 평균 70.2세. 실제 평균 62.4세. 차이 약 8년. 건강 관련. 60세 이상 만성질환 보유율 89.2%. 65세 이상 중증질환 발생률 45.8%. 재취업 관련. 55세 이상 재취업 성공률 12.3%. 재취업 시 평균 연봉 이전의 35%. 1년 이내 재퇴직률 48%. 과신을 극복하는 방법. 1. 최악의 시나리오부터 준비. 건강을 잃으면, 일찍 퇴직하면, 재취업이 안 되면. 2. 1년 단위로 구체적 목표 설정하기. 막연한 노후 준비가 아니라 올해 3천만 원 저축, 내년 보험 재설계, 후년 연금 포트폴리오 구축. 3. 정기 점검. 현재 자산 상태, 건강 상태, 예상 은퇴 시기, 필요 생활비. 4. 전문가 도움. 재무설계사, 세무사 등 객관적 시각 필요. 과신 체크리스트. 3개 이상이면 과신 위험군. 70세까지 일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어떻게든 되겠지 생각을 자주 한다. 구체적인 노후 자금 계산을 안 해봤다. 마지막 자산 점검이 1년 이상 전이다. 연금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한다. 재취업 및 창업을 쉽게 생각한다. 배우자 자녀가 도와줄 거라 기대한다. 과욕 자녀에 대한 과도한 희생. 한국 부모의 DNA. 내 자식만큼은 나처럼 고생하지 않았으면. 이 마음 너무 잘합니다. 하지만 이 DNA가 여러분의 노후를 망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 MC 부부 남편 58세.
27년간 성실하게 직장생활. 연봉 8천에서 9천만 원. 목표 우리 애들 최고의 교육. 자녀 교육 투자. 초등학교 월 150만원 곱하기 2명. 중학교 월 200만원 곱하기 2명. 고등학교 월 300만원 곱하기 2명. 대학교 연 3천만원 곱하기 2명. 대학원 연 2천만원 곱하기 2명. 27년간 총 8억 7천만원 투자. 결과? 두 자녀 모두 성공. 하지만 MC 자신은 퇴직 2년 앞둔 58세. 저축액 1억 2천만원. 주택담보대출 1억 5천만원. 국민연금 월 110만원. 더 큰 문제는 자녀 결혼이 코앞입니다. 자녀 결혼 비용의 현실. 2024년 기준 평균. 신랑 측 약 2억 8천만원. 신부 측 약 2억 4천만원. 부모 부담 70에서 80%. MC의 경우 아들 결혼 2억 원 필요. 딸 결혼 1억 5천만 원 필요. 총 3억 5천만 원. 현재 저축 1억 2천만 원에서 3억 5천만 원을. 악순환의 구조. 1단계 과도한 교육 투자로 인해 노후 자금 미비. 2단계 자녀 결혼 비용 지원으로 저축 소진. 3단계 손자 육아 생활비 지원으로 빚 시작. 4단계 자신의 노후 붕괴로 자녀에게 의존. 5단계 자녀의 부담 증가로 가족 갈등. 결국 모두가 불행해집니다. 통계로 보는 현실. 자녀 교육비. 초중고 사교육비 1인당 연 540만원. 자녀 2명 20년간 약 5억 원. 자녀 결혼 비용. 평균 부모 부담 아들 1억 9천만원, 딸 1억 5천만원. 결혼 후 지속 지원 63%. 월 평균 지원액 82만원. 노후 영향. 자녀 교육비로 노후 준비 못한 비율 68%. 자녀 결혼 후 저축 감소 평균 73%. 과욕을 극복하는 방법. 1. 선을 긋는 용기. 여기까지는 해줄 수 있지만 여기서부터는 스스로 해야 해. 예시. 대학까지는 지원해주되 대학원은 스스로. 결혼 비용은 우리 능력 안에서만. 육아는 도와주되 돈은 no. 2. 냉정한 계산. 내 노후 필요 자금. 월 300만원 곱하기 30년 10억 8천만원. 현재 준비된 금액은? 부족한 금액 자녀에게 줄 수 없는 한계선. 3. 조기 교육. 자녀가 중학교 때부터 경제적 독립의 중요성 교육. 4. 솔직한 대화. 자녀 성인 되면 가족 재정 상태 공유. 미리 말하면 이해, 나중에 말하면 배신감. 과욕 체크리스트. 3개 이상이면 과욕 위험군.
연봉의 40% 이상을 자녀에게 쓴다. 내 노후보다 자녀가 우선이라고 생각. 자녀 결혼 비용 부채 계산 안 해봤다. 자녀가 나중에 도와줄 거야 라고 기대. 자녀에게 노후라고 말하기 어렵다. 기억하세요. 자녀에게 물려줄 최고의 유산은 돈이 아니라 스스로 설 수 있는 능력입니다. 과소 필요 자금 과소평가. 이 정도면 되겠지? 노후에 얼마가 필요한지 계산해 보신 적 있나요? 대부분의 대답. 한 달에 200만 원이면 되지 않을까? 1억 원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연금하고 합치면 충분하지 않을까? 이게 바로 과소평가입니다. 실제 사례 PC 현재 74세 여성. 15년 전 남편 사망 후 유산 1억 5천만 원. 국민연금 월 70만 원. 빌라 소유. 15년 전 계산. 예금 이자 월 50만 원 더하기 연금 70만 원은 월 120만 원. 혼자 검소하게 살면 충분해. 15년 후 현재. 예금 이자 월 31만 원. 국민연금 월 70만 원. 합계 월 101만 원. 한 달 지출. 관리비 15만 원. 전기, 수도, 가스 8만 원. 식비 40만 원. 병원비 약값 25만 원. 경조사비 10만 원. 기타 15만 원. 합계 113만 원. 매달 12만 원 부족. 15년간 저축 2천만 원 사용. 그나마 빌라가 3억 원으로 올라 주택연금 신청. 월 102만 원 연금 더하기 연금 70만 원은 월 172만 원. 이제야 숨통이 트이네요. 과소평가가 위험한 이유. 1. 물가 상승 과소평가. 10년 전과 지금 비교. 김치찌개 5,000원이 9,000원으로 80% 상승. 택시 기본료 2,400원에서 4,800원으로 100% 상승. 병원비 평균 50% 상승. 연금은 거의 동결. 2. 금리 하락 과소평가. 2008년 연 5에서 6%, 2024년 연 2.5에서 3%. 1억 원에 대한 이자 월 42만원에서 월 21만원. 3. 수명 연장 과소평가. 1990년 평균 나이 71.3세, 2024년 평균 나이 83.6세, 12.3년 증가, 필요 자금 2배 이상. 4. 의료비 과소평가. 나이별 연간 평균 50대 150만원, 60대 280만원, 70대 450만원, 80대 720만원. 현실적인 노후 자금 계산. 기본 공식. 필요 자금 월 생활비 빼기 월 연금 곱하기 12 곱하기 예상 수명.
예시 55세, 예상 수명 85세. 월 생활비 250만원. 월 연금 120만원. 부족분 130만원. 30년 130만원 곱하기 12 곱하기 30은 4억 6,800만원. 추가 필요. 물가 상승률 더하기 1억 3천만원. 예비 의료비 부부 6천만원. 예비 생활비 3천만원. 총 필요 금액 약 7억 원. 은퇴 시기별 필요 자금. 55세 은퇴 최소 5억 원, 적정 7억 원, 여유 10억 원. 60세 은퇴 최소 4억 원, 적정 5억 5천만 원, 여유 8억 원. 마이너스 65세 은퇴 최소 3억 원, 적정 4억 원, 여유 6억 원. 과소평가를 극복하는 방법. 1. 정확하게 계산. 감이 아닌 엑셀로 정리. 2. 여유있게 준비. 계산 금액의 120에서 150% 목표. 3. 정기 재계산. 최소 3년마다 재계산. 4. 인플레이션 고려. 연 3% 가정시. 10년 후 74만원 가치. 20년 후 55만원 가치. 30년 후 41만원 가치. 과소평가 체크리스트. 3개 이상이면 과소평가 위험군. 노후 자금 부채 계산 안 해봤다. 1에서 2억 원이면 된다. 막연히 생각. 물가 상승 고려 안 했다. 의료비 따로 책정 안 했다. 85세 이상 생존 가능성 미고려. 예비비 책정 안 했다. 기억하세요. 이 정도면 되겠지가 노후를 망치는 가장 흔한 실수입니다. 과다 부동산 편중의 위험. 한국인의 부동산 사랑. 부동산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 결국 부동산이 답이야. 한국인 자산 구성. 부동산 75.8%, 금융자산 21.2%, 기타 3%. 실제 사례 RC 부부. 평생 부동산 투자. 부동산이 최고야. 현금은 손해야. 보유 자산 총 12억 원. 거주 아파트 8억 원, 대출 2억 원. 지방 토지 3곳 4억 원. 예금 1천만 원. 부동산 비율 92%. 3년 전 남편이 뇌졸중으로 쓰러짐. 급히 필요한 돈 3천만 원. 문제 발생. 아파트 대출 이미 2억 원 추가 불가. 토지 급매로 내놨지만 6개월간 문의 제로. 결국 고금리 대출 4천만 원. 현재 대출 이자 월 60만 원. 토지는 여전히 안 팔림. RC 아내 말 총 자산 12억 원이 뭐가 중요해요? 당장 쓸 돈이 없는데. 부동산 편중의 5가지 위험. 1. 유동성 부족. 급전 필요시 즉시 현금화 불가. 팔려면 최소 3에서 6개월. 급매는 시세의 70에서 80%. 2. 공실 리스크.
월세 수익형 공실률 15에서 20%. 공실 시에도 관리비 및 세금 지출. 지방 상가 공실률 31.8%. 3. 가격 변동성. 지방 토지 및 상가 장기 침체. 언젠가 오르겠지. 그러나 10년째 하락. 4. 관리의 어려움. 나이 들수록 관리 힘듦. 70대 임차인 관리 가능할까? 5. 상속 문제. 자녀가 원하지 않는 부동산. 상속세는 현금으로. 실제 데이터. 매매 소요 기간. 서울 아파트 3.2개월, 수도권 아파트 4.8개월, 지방 아파트 8.1개월, 지방 토지 18.3개월, 지방상가 14.7개월. 임대 수익률. 기대 연 5에서 6%, 실제는 연 2에서 3%. 은행 예금과 큰 차이 없음. 균형 잡힌 자산 배분 60세 기준. 1. 현금성 자산 30%, 예금 적금 CMA MMF, 긴급 자금 더하기 생활비. 2. 안정형 투자 40%, 국채회사채 배당주 ETF 연금보험, 안정수익 더하기 현금흐름. 3. 부동산 25%, 거주주택 20%, 수익형 5%, 주거 안정 더하기 일부 수익. 4. 기타 5%, 금 달러 등 비상자금. 부동산 유동화 전략. 전략 1. 주택연금. 9억 원 이하 주택 만 55세 이상. 집 안 팔고 매월 연금 수령. 예 6억 원 아파트 70세일 때 월 160만원. 전략 2 downsizing. 큰 집에서 작은 집으로. 10억 원에서 6억 원으로 차액 4억 원 현금 확보. 전략 3월세 전환. 전세 3억 원에서 보증금 1억 원 더하기 월세 100만원. 2억 원 현금 확보 더하기 월수입. 전략 4단계적 매각. 3에서 5년에 걸쳐 순차 매각. 현금 흐름 만들기. 배당주나 ETF 3억 원 투자 시 월 100만원. 채권 연 4에서 5% 이자 매월 수령. 월 지급식 펀드는 매월 일정액. 연금저축 IRP는 세제 혜택 더하기 연금 수령. 과다 체크리스트. 3개 이상이면 과다 위험군. 자산 중 부동산 70% 이상. 급전 필요시 현금 부족. 수익형 부동산 보유. 지방 토지 2개 이상. 월 현금 흐름 부족. 공실 부동산 있음. 기억하세요. 부동산은 훌륭한 자산이지만 유일한 자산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노후는 현금 흐름이 생명입니다. 과소비 계획 없는 지출. 오늘 하루쯤이야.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이런 작은 방심들이 쌓여서 노후 자금이 새어나갑니다. 흔한 과소비 패턴. 고급 외식 또는 술자리 월 100만원. 명품 소비 나 이만큼 살았는데 라는 생각. 골프 또는 여행 50대는 마지막 황금기라는 생각. 자동차 업그레이드. 자녀 손자 선물 애들이 좋아하는 것쯤이야 라는 생각. 이런 분들의 공통점. 벌 때는 많이 벌었는데 왜 남은 게 없지? 과소비 예방법. 1. 지출 가시화. 모든 지출을 앱으로 기록. 월말 정산 필수. 2. 5대 3대 2 법칙. 50%는 고정생활비, 30%는 여유 지출, 20%는 저축. 3. 24시간 룰. 10만원 이상 지출 전 하루 고민. 4. 목표 가시화. 이 돈이면 노후 자금 만원. 즉시 실행 가능한 체크리스트. 국민연금 예상액 조회, 통장 계좌 현황 정리, 카드 고정 지출 확인, 보험증권 찾아서 한 곳에 모으기. 노후 자금 간단 계산하는 방법. 현재 나이는? 은퇴 예정 나이는? 예상 수명 나이는? 필요월 생활비는? 예상 월 연금은? 부적분 곱하기 12개월 곱하기 년수는 필요금액. 자산 현황표 작성. 예금 및 적금, 주식 및 펀드, 부동산, 빚, 순자산, 불필요한 구독 및 멤버십 해지, 가족 재무회의, 전문가 상담 예약, 보험 재설계 검토, 노후 준비 계획서 작성, 연령별 긴급 체크, 50대 은퇴 후 거주지 계획, 부채 상환 계획, 건강보험 재설계, 60대 주택연금 가능 여부, 월 현금 흐름 확보, 의료비 예비비 마련. 5가지 지나침 정리. 오늘 우리가 살펴본 노후를 망치는 5가지 과심 막연한 낙관, 최악의 시나리오부터 준비, 과욕 자녀 과도한 희생 선 긋는 용기, 과소 필요 자금 과소평가 냉정한 계산, 과다 부동산 편중 현금 흐름 확보, 과소비 계획 없는 지출 지출 가시화. 개영배의 교훈. 개영배가 우리에게 말합니다. 70%만 채워라. 욕심내지 마라. 지나치지 마라. 여유를 두어라. 노후 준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완벽을 추구하지 마세요. 하지만 안일하지도 마세요. 적당한 긴장감과 적당한 여유, 그 사이의 균형. 그것이 안정적인 노후의 비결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신 후 오늘 딱 세 가지만 실천하세요. 1. 국민연금 예상액 조회. 네이버에서 국민연금 예상액 검색. 2. 노후 필요 자금 간단 계산. 월 생활비 빼기 월 연금 곱하기 12 곱하기 년수. 3. 가족과 솔직한 대화. 우리 노후 준비 어디까지 됐지? 오늘 시작하세요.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이 영상을 보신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준비된 분들입니다. 행복한 노후는 우연히 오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준비한 사람에게만 행복한 노후가 찾아옵니다. 실천 약속. 저와 약속해주세요. 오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화면 앞에서 혼자라도 말해보세요. 큰 소리로. 나는 오늘부터 노후 준비를 시작한다. 기억하세요. 준비하지 않은 노후는 재앙이지만 잘못 준비한 노후는 더 큰 재앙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준비한 노후는 축복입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안정적인 노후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고민이나 질문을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특히 50대 이상인 주변 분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